너무 상승세인 게 볼보이가 지금 한 팀이 되고 있어요. 이 정도면 말 다 했습니다. 네, 흐름을 탈 대로 탔어요. 정상을 찍은 거야. 공짜?
너무 왕따 당하는 기분이야, 가운데서.
네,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
톡돌지.
I cried.
네!
네.
안녕. 전 됐어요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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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킷입니다.
저희가 오늘 왜 모였냐면 이번 주에 모두가 주목하고 있는 경기가 하나 있죠. 십이월 오일 목요일에 열리는 맨유 대 토트넘 경기 전에 프리뷰를 준비를 했습니다. 저는 오늘은 진행자를 맡았고요. 여기 각 팀 대변인들이 나오셨어요.
네.
네, 한국인이라면 토트넘을.
그렇죠. <laughs>
<laughs>
옛날에는 제한 맨이었어. <laughs>
제한.
지금 리그 순위를 보면은 맨유가 구 위, 토트넘이 오 위.
음. 그렇죠.
사실 둘 다 잘하는 건 아니에요.
네, 독인 육인이에요.
<laughs> 아.
<laughs> 사 승, 오 승.
음, 비슷한데 먼저 홈팀인 맨유의 상태가 어떤지 살펴볼까요?
지금 있는 솔샤르 감독이 무리뉴가 나가고 나서 임시 감독이 되었다가 지난 삼월에 정식 감독이 된 거예요.
음.
근데 임시 감독 때 더 잘했어.
어, 맞아.
<laughs> 저, 저, 정식 감독이 되고 나서 사실 좀 죽쓰고 있어요.
그건 인정이에요.
그래서 이번 시즌이 아까 아침에 기사를 읽고 왔는데 프리미어리그가 지금 십사 라운드까지 했는데 맨유가 epl 출범 이후 최악의 성적, 진짜 제일 안 좋은.
최악이랍니다. <laughs>
<laughs> 저는 어제 지면 경질당할 줄 알고 이 프리뷰를 다시 써야 되나? <laughs> 내가 짜온 걸 다시 써야 되나 생각을 했어. 일단은 최근 리그 경기였던 아스톤 빌라와의 경기에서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뒀던 맨유인데요. 최근에 네 경기에서 지금 여덟 시, 여덟 개의 실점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수비진에서 좀 문제가 생겼고 연승을 계속 이어가지를 못하고 비겼다가 졌다가 이겼다가. 근데 이것도 유로파리그에서 아스타나한테 졌어요.
음, 진짜 처음 들어보는 팀.
저도.
카자흐스탄?
네.
카자흐스탄 팀한테 진 최초의 epl 팀, 막
네.
네.
이런 이제
그러면 감독이 문제일까? 선수가 문제일까요?
미드필더진을 얘기를 해보면 박살이 났어요. 최근에 포그바도 부상을 당해서 이제 못 나오고 있고 도미니가 부상을 당하면서 이제 중원 운용에 되게 어려움을 겪었고 프레드와 <laughs> 안드레아스 페레이라가 지금 계속 미드필더에 나오고 있는데 아, 답답합니다.
죽을 쓰고 있다는.
<laughs> 네 경기에서 여덟 개의 실점을 한 수비진. 지금 토트넘보단 괜찮아요.
아, 어.
네? 아, 비슷하죠. 저희, 저, 저희라고 해야 되나요? 저희도 세 경기에서 지금 육 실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.
<laughs>
네, 루크쇼가 돌아온다는, 돌아올 것 같아요. 목요일 경기에 이제 선발로 나올 것 같고, 그럼 이제 루크쇼, 린델로프, 맥과이어, 완비사카.
음, 어.
이제 손흥민이 아주 거대한 도전에 직면하게 되겠지.
완비사카에게
<laughs>
음.
뜰 <laughs> 뚫느냐 막히느냐.
뚫느냐?
막히느냐.
그렇죠.
토트넘이 솔직히 무리뉴 오고 나서 나름 다 이- 이기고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네.
그쵸.
뭐가 달라졌는지.
아, 진, 우선 흥미로운 게 지금 무리뉴 감독이 경질된 지 일 년이 지났잖아요. A매치 기간 중에 경질이 됐는데 A매치 기간 중에 컴백을 했어요.
음.
네, 지금 그런 상황이고 현재 너무 상승세인 게 볼보이가 지금 한 팀이 되고 있어요. 이 정도면 말 다 했습니다. 네, 흐름을 탈 대로 탔어요. 정상을 찍은 거야. 그래서 이, 예, 그렇죠.
너도 내 팀이다.
그래서 막 라커룸 막 이런 데도 막 초대하려고 하고 식사 자리에도 초대했다고 하는데 그런 흐름을 본다면 특히 무리뉴 감독이 맨유에게 이를 갈고 있기 때문에
어. 음.
<laughs>
충분히 <laughs> 감히 날 잘라?
날 잘라? 무리뉴가 그만큼 맨유를 엄청 잘 알고 있을 거란 말이야.
맨잘알이죠.
어, 맨잘하니까 얼마나 어디서 못하는지도 잘 알고 있을 텐데
네. 음.
왜냐면 자기가 영입한 선수들인데 다.
맞아, 맞아.
자기가 영입을 했나?
<laughs> 이하생략.
어.
이번 경기에서 뭔가 주목해볼 만한 선수나 뭐 플레이 이런 게 있으면.
아무래도 알리, 또 알리가 어떤 역할을 해주느냐에 따라서 경기가 엄청 달라질 것 같고 최근에 저는 용병술에 되게 놀랐던 게 올림피아코스 그 챔스전 때 어, 다이어를 넣고 전반 이십구 분 만에 뺐단 말이에요.
음,
그런데 에릭센을 투입을 하고 나서 전반 종료 직전에 다시 따라가는 골을 넣은 걸 보면 진짜 그만큼 과감하게 판단을 내, 내릴 수 있는 감독인 만큼 맨유전에서도 뭔가 이렇게
음.
음,
말리는 일이 있더라도 한 번에 뒤집을 수 있는 그런 용병술이 나오지 않을까.
용병술을 얘기하니까 생각이 나는데 저희 교체 명단에는 넣을 만한 선수가 없습니다.
네.
<laughs> 토트넘은 이제 로셀소도 있고 뭐 모우라가 나오면 시소코가 벤치에 있을 거고
음, 음,
그렇죠.
시소코가 나오면 모우라가 있을 거고 에릭센 계속 선발로 못 나오는 에릭센도 있고 그리고 또 윙크스랑 은돔벨레 이제 번갈아 가면서 나오잖아요.
음.
음.
그래서 참 들어가면은 어 뭔가 하나 할 것 같은데 뭔가 전술의
아,
음.
변화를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.
기대되는 조금
맞아. 어.
그런 선수들이 있는데 맨유 이제 서브 이렇게 보면은 타이트 총 들어보셨나요?
총이요?
아니요.
네. 총 그다음 그린우드 맨유의 미래
음, 아, 그 선수, 네,
음.
초록나무 그린우드 그리고 링가드 <laughs> 의류 사장님 <laughs> 우유밴드
유명하죠. 초록나. 음. 그쪽으로 나가시는 게 더 좋으실 것
아니,
어.
같아요.
망했대. 적자래.
의류도?
어. <laughs> 적자래.
<laughs> 어떻게, 어떻게.
그러고 진짜 이제 유망주 선수들밖에 없고 마타?
음.
근데 이제 마타도 좀 노쇠화가 돼서
음.
음, 네.
아스톤 빌라전도 보면 사실 아스톤 빌라가 세 골을 넣은 거잖아요.
음,
네, 자책골까지 포함하면 그렇죠.
음.
아
<laughs> 뭐야.
네.
<laughs> 팩트로 후드려 맞네 오늘.
그런 거, 네. 그런 거기 때문에
그리고 또 하나의 포인트가 있다면 손흥민 선수는 맨유를 상대로 굉장히 약합니다.
아직 골이 없다는.
빅식스, 빅식스 이제 상대를 한 빅식스라고 말하기 미지에 좀 뭐하네?
예전에 빅식스? <laughs>
<laughs> 빅클럽을 상대로 다 골을 기록했던 손흥민인데 맨유 상대로는 골이 없어요.
음, 이제 하면 되죠.
그게 이번 경기지 않을까.
그렇죠. <laughs> 공짜?
너무 왕따 당하는 기분이야, 가운데서.
근데 최근 손흥민 선수 경기력을 보면 진짜 엄청나잖아요.
음.
특히 무리뉴 감독 데뷔전에서 첫 골을 넣어준 선수고 최근 여섯 경기에서 네 골 네 도움까지 기록한 걸 보면 충분히 그 완비사카를 뚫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근데 손흥민이 이 무리뉴 체제 토트넘에서 선수로 기용이 되는 게 좀 더 아래 지역이라고 들어 heatmap 찍힌 걸 보니까 저는 기대되는 게 뭔가 골보다는 도움을 좀 하지 않을까?
네, 맞아요.
이런 생각?
그러지 않을까.
이제 케인에 붙어있는 위치로서 알리가 위치를 하고 있고,
맞아.
음,
그리고 이제 손흥민은 좀 더 윙어의 역할을 부여받아서 이제 좀 아래쪽까지 수비 가담도 해주는 그런 역할이 됐고.
음,
근데 알리가 또 잘하더라고. 근데 진짜 귀신같이 살아났어.
맞아. 어.
태업이야, 태업.
진짜 태엽이야?
다야. 감독 경질되기 전에 못하는 건 다 태업이야.
근데 포체티노랑 사이가 안 좋았어?
<laughs> 그건 아닌 것 같고.
엄청 좋았는데, 엄청 좋고 막 인생 스승이고 이렇다고 했는데, 어.
그니까. 솔직히 키웠잖아. 그 델레 알리 어리잖아. 아직도 어린데.
아, 제가 듣기로는 그 델레알리가 자기 탓인 것 같아서 울었다고 했어요. 네, 그 정도로 포체티노한테 미안했다고.
어... 그 친구예요?
네.
<laughs> 이런
제가 알리한테 전화를
아, 전화했,
얘기까지 알아서.
했거든요. 이거 프리뷰 한다고 제가 또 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
<laughs> 톡도 했지.
I cried.
<laughs>
이렇게 마무리였습니다.
아,
진짜. 어쨌든 이제 손흥민 선수의 역할이 바뀌면서 이 시소코 선수의 골 엄청 멋있게 크로스해서
아, 장난 없었죠.
음.
네.
무리뉴가 이거는 뭐 골이 도움이 반이었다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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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네. 근데 진짜 인정.
했던.
그리고 지금 <clears throat> 특급 도우미 말이 나온 김에 이피엘에서 도움 랭킹 이 위예요. 여섯 개로.
이번에 두 개 촥 하면서 바로 촥 올라갔어.
네, 이번에 거의 다비드 실바보다 심지어 한 개가 더 많아요. 이
와.
어.
정도면 뭐 말 다 했죠.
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얘기를 다 나눠봤는데, 그래서 각자 생각하는 스코어, 승부 예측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음. 과감하게 사 대 일 가겠습니다.
와. 저 토트넘 승 찍어도 되나요?
<laughs> 가능해요.
가능해, 가능해.
넘어오세요. 언제든지 넘어오세요.
어, 토트넘이 이 대 일로 이길 것 같습니다. <laughs>
그래도 한 점 차다, 야.
재밌겠다. 어. 이렇게 할 수도 있고.
왜 내 생각에 그렇게 했거든. 한 골 먼저 넣어.
음.
근데 지, 그러니까 지켜야 된다고 말을 했는데 선수들이 실수해서 먹혀.
<laughs> 그래서?
<laughs> 그래서 이제 손흥민이랑 막 이렇게 하다가 이제 케인이나 알리가 한 골 넣어.
아.
그리고 이제 이 대 일.
그래서 이 대 일?
아, 그래서. 오케이, 오케이.
뭔가 일리가 있어.
이것도 시나리오가 있네요, 이게.
어, 어, 어.
<laughs> 나름 생각하고 한 거라고.
라커룸 시나리오까지 예상하는.
어, 어.
오케이.
맨유 골은 래시포드가 안 넣을 거야.
누구, 누구, 누구?
<laughs> 맨유 골은 이제 얻어 걸린 누군가가 넣을 거야. 맥토미니, 제임스, 마샤 이렇게 셋 중 하나.
아, 그냥 둥탕, 둥탕 하다가 내 거?
어, 맞아.
이런.
저는 맨유 승인데 일 대 영 피케이.
아.
피케이 골.
피케이까지 맞춰야 정답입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네? 조건이 너무 까다로운데?
<laughs> 아니 왜 말했어? 그러게.
이거, 이거 근데 너무 디테일하게 말해서 맞히면 진짜 대박인 거야.
아. 잠깐만, 그러면은 이제 여기 퉁탕퉁탕 이거 다 맞춰야 된다. 알았지?
이 시나리오까지 다 맞아야 돼요, 지금.
어, 어. 라커룸에서 이거 말해야 돼.
야, 사 대 일 시나리오 빨리 말해.
어. 정리를 해보면 이제 엄다는 사 대 일 토트넘 승, 선영이는 이 대 일 토트넘 승.
음.
많은 시나리오를 갖춘 이 대 일. 그리고 저는 일 대 영 피케이로 맨유 승. <laughs> 자, 그럼 모두들 잠 안 자고 경기 볼 준비 되셨죠?
<laughs> 좋습니다.
네!
네. 네.
안녕.
전 됐어요.
<laughs>
네 시 삼십 분. 수요일에서 목요일 밤으로 넘어가는.
스포티비.
이거 가은이를 위한 건가요?
잠깐만. 띵 처리하겠습니다.